아, <clears throat> 아, 아, 아. 아니, 뭐, 뭐야? 야, 방송, 야, 나 방송 끄자마자 매생역전이 막혔대! 다시, 다시 왔어! 다시, 다시 왔어. 아니, 어떻게, 아니, 어떻게 나 방송 끄자마자, 방송 끄자마자 다시 그 돼가지고, 얼,
청묘님 솔직히 말하세요. 벌 만큼 벌어서 방송 끄고 다시 온 거죠.
나 아니야! 아니야. 아니야. 그거 아니야. 이거 진짜 막힌 거야? 여러분들? 아, 이제, 이제 안 올라와? 아, 이제, 이제 안 돼?
기운 일곱 개 조각 백이십오 개 주면 좋을 듯.
마침 솔 야누스랑 비슷하네? 음.
사실 세 시간 동안 손 빠른 사람이 돈 벌어가는 선착순 썬데이 메이플이었던 거임 크크.
야, 이거 일단은 임시 방편으로 그 막아놓은 것 같은데. 오, 뭐야, 썬데이 메이플 공지 수정됐다고. 이벤트. 어, 수정! 썬데이 메이플. 어, 여기 있네요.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접속 시 지급되는 매생역전 어린이 상자 아이템이 이백삼십 레벨 이상 캐릭터로만 수령 및 사용 가능하도록 변경되었습니다. 세 시 십팔 분. 아, 또 세 시, 삼월 십팔, 삼일팔. 또 제 생일이거든요. 제가 또 삼월 십팔일생. <laughs> 아, 그냥 오늘. <laughs> 아니, 내가 아니라, 아, 이거 마침이지. 마침 그랬네요. 삼월 십팔. 제가 또 삼월 십팔일생이고. <laughs> 아니야! 아, 진짜 아니에요! 아무것도 몰라요. 나 아니야. 아, 근데 이거 사실 이게 끝이야. 이거 오늘 새벽에는 아마 이제 뭐 더 안 올라올 것 같은데, 내 생각에? 그러지 않을까요? 일단 임시방편으로 막아두고, 뭐 지금 새벽이라서 뭐 출근을 해도 뭐 아침이나 낮에쯤 뭐 하지 않을까요?
백 섭할 거였으면 굳이 지금 이백삼십 제한 안 걸었을 듯.
음... 모르죠. 이제 그냥 이렇게 이렇게 끝날지 뭐 어떻게 될지는 뭐 뭐야, 실시간 버닝 이벤트 시작. 아, 뭐 잠깐 켰는데 이제 뭐 없겠다, 여러분들. 역사적 이벤트 하나 직관했다고요?
아니 내가 내 생각에는 매생역전 이벤트 이런 거 하려면은 메소 메포 이런 거보다 진짜 뭐, 뭐 심, 뭐 심볼 이런 거로 해야 될 듯? 그러니까 뭐, 뭐 교가, 뭐 교, 뭐, 뭐, 뭐 월교가 이런 걸로 뭐 그런, 그런 게 낫지 않을까? 그러니까 전부터 좀 이런 거 관련해서 너무 좀 말이 많다, 그죠? 전에 그 뭡니까 그, 그 뭐였죠? 그 단풍, 단풍놀이였나? 그 미나르 단풍축제였나? 그것처럼 딱 거기 그 단풍축제 나오는 그 목록이 딱 괜찮은 것 같은데. 근데 그건 뭐 알아서 하겠죠 사실. 아유, 그래도 이번 십이월 달 어? 겨울 업데이트 뭐 없어가지고 어 게임 내적으로 뭐 없어서 뭐 이벤트 뭐 열어주네. 어 좀 그 뭐 여러 가지 뭐 재밌는 재밌는 <laughs> 재밌는 거 많나요? <laughs> 야 근데 진짜 레전드다. 어? 이천이십삼 년 마무리를 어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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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엘리시움 매포요? 엘리시움? 엘리시움 뭐 막 엄청 그렇게 됐을라나? 어 잠깐만, 나 이거 그거 써야 되는데? 블랙큐브?
이천이십삼 년 처음 편지 기억남? 용사님들 추억 어쩌고 이천이십이 년 행복 어쩌고 크크크.
나 블랙큐브 내일 네 시 반까지 써야 되는데? 근데 네 시 반 전에 오길, 오긴 할 것 같은데. 보조에 그냥 쓰자고? 보조 유니크에? 어차피 백섭 될 거 쓰자고요. 이거 언제까지지? 명큐 하나 던져보고 한번 해볼까 그러면? 자, 던질 데 있나? 아, 던질 거면 여기다 던져야겠다 그냥.
뭐 자고 올게요. 사실 이제 뭐 더 이상 뭐 없을 것 같고 자고 일어나면 또 뭐가 뭐 있으려나 모르겠다. 아무튼 그냥 낮에 오겠습니다. 자고 올게요. 네네, 이따가 낮에 봅시다.